안녕하세요, 코니입니다. 사실 저는 술을 잘 못 마시지만 조개하면 또 알코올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 제가 일본에서 이자카야 알바도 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캠핑 가서 즐길 수 있는 일본 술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그 중에서도 크게 하이볼과 그 다음에 일본 소주 사케라고 하죠. 두 가지 다뤄볼게요. 오늘의 안주는 바지락 버터 술찜입니다. 너무 간단해요. 바지락을 깨끗이 씻고요. 마늘을 으깨주고 버터를 듬성 넣어줍니다. 씻은 바지락을 올리고 고추를 취향에 맞게 넣어서 술을 다 먹을 수 없잖아요. 두 수저 정도 넣어주고요. 끓이면 끝입니다. 너무 간단해요. <laughs> 이게 캠핑 가서 3차 메뉴로 되게 좋거든요. 그러니까 겨울에 놀러 가시는 분들 꼭 드셔보세요. 자, 그럼 이제 알코올 한번 가볼까요? 먼저 하이볼이에요. 이번 영상 준비하느라 산토리를 찾았는데 산토리가 한국에 잘 없고 미다이란 위스키가 대신 인기가 있다 하더라고요. 술, 위스키 드시는 분들은 산토리 대신에 이거 추천드리고요. 간단하죠? 얼음 넣고 위스키를 한 컵에 3분의 1 정도 따라줍니다.
I wanna drift asleep, tangled in your sheets. I wanna hear you say
토닉워터를 넣어주면 끝입니다. 너무 간단하죠? 하이볼은 너무 간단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기가 무안하더라고요. 근데도 간단한 게 원래 제일 맛있죠? 여러분 캠핑 가서 한번 꼭 도전해보세요. 제가 술은 잘 못 마시지만 그래도 맛있더라고요. 여러분도 짠! 그 다음에 드디어 일본 소주 사케입니다. 이거에 대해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일본 소주는 크게 세 가지가 있었어요. 제가 일하는 곳에서는 준마이, 무기, 이모라는 거요. 준마이는 쌀로 만들었고요. 무기는 보리, 이모는 감자나 고구마로 만든 술을 말합니다. 이제 일본 사람들이 사실 술을 잘 못 먹어요. 그래서 천천히 먹는 법을 찾아낸 것 같아요. 어떻게 먹냐면요. 술은 따뜻하게 먹으면 천천히 먹을 수밖에 없겠죠. 먼저 아츠깡에 대해 설명드릴게요. 이건 데운 술이라는 뜻인데요. 이렇게 여러분 빈 주전자 가져가셔서 여기에 술을 넣어줍니다. 그리고 불 위에 올려주세요. 이렇게 요리랑 바지락 술찜이랑 드실 때는 요리가 거의 다 되어갈 쯤에 술을 불 위에 올려줍니다. 그리고 끓이면 안 돼요. 끓이면 아까운 알코올이 날아가니 모락모락 연기가 날 때 술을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.
이렇게 저는 작은 소주잔도 준비해 갔어요. 여기에 이렇게 따랐을 때 끓지 않고 김이 살짝 날 정도면 딱 좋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김이 살짝 날 때쯤 한번 드셔보세요. 이게 일본 가게에서는 그냥 따뜻한 물에 담가둘 때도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안주랑 함께 먹어보았는데요. 이게 차갑게 먹는 거랑은 맛이 또 다르더라고요. 살짝 더 단맛이 나면서도 뜨끈하니까 향이 정말 좋았어요. 두 번째는 오유와리예요. 오유는 뜨거운 물이고 와리는 섞는다는데 술에 물타기를 하는 겁니다. <laughs> 우리나라 정서로는 좀 왜 술에 물을 타나 할 수 있지만 술을 잘 못 먹는 이제 일본의 문화도 좀 이해를 해야겠죠. 물을 끓여서 컵에 담아주세요. 그 다음에 우리나라 소주잔으로 한 잔 정도를 뜨거운 물에 넣어줍니다. 이때도 물이 너무 뜨거우면 마시기 어려우니 적당히 김이 나는 물에 섞어주세요. 이것도 호호 불면서 먹어봤는데요. 저는 사실 이걸 제일 좋아해요. 왜냐면 <laughs> 추운 캠핑에서 따뜻하게 몸 녹이기 좋거든요. 이거 여자친구분들한테 해드리면 별 5개 받을 수 있습니다. 꼭 추천드리고요. 그 다음에 역시 술은 차갑게 해 먹어야 맛있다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. 일본에서는 차갑게 많이 먹는 게 지금 레몬이랑 같이 먹는 건데 조개가 염기성, 해산물이 염기성이라 레몬은 산성이라서 궁합이 좋아요. 또 일본 이자카야는 레몬 무료로 주는 곳 많거든요. 꼭 레몬 추가해서 드셔보세요. 얼음을 먼저 넣어주고요. 이번엔 탄산수를 먼저 넣어주세요. 저는 토닉워터를 넣었고요. 그 다음에 소주 한 2잔 정도를 넣어줍니다. 위스키보다는 약하기 때문에 2잔 정도 넣었습니다. 레몬을 쭉 짜서 넣어주면은 이제 맛있는 탄산와리, 탄산이 섞인 술이 된 거죠.
짠!
여러분과 짠! <laughs> 저 정말 술 못 마셔서 조금 조금 먹는데도 레몬도 같이 넣으니까 향도 좋고 맛도 좋더라고요. 이렇게 정리를 해보았어요. 이자카야에서 사케를 주문할 때는 먼저 술 종류를 골라요. 참고로 저는 오늘 준마이를 사용했습니다. 준마이냐 무기냐 이모냐를 고른 다음에 이거를 어떻게 마실 거예요를 정해야 돼요. 예를 들어서 우리가 처음에 먹었던 아츠깡. 근데 아츠깡은 보통 그냥 술 종류 안 고르고 시킬 때도 있고요. 오유와리, 따뜻한 물, 탄산와리. 우리 차가운 거 섞었죠? 제 경험상 오유와리는 조금 연세가 있으신 분들, 탄산와리는 역시 젊은 친구들이 좋아했던 것 같아요.
제 영상 일본 여행 가거나 또는 앞으로 겨울에 캠핑 가서 조개 드실 분들 그리고 술 함께 곁들이실 분들에게 추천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한국에서 제가 찾아봤는데 롯데마트에 은근 일본 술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사가실 분들은 참고해주세요. 오늘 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여러분 제가 항상 무엇보다 댓글을 제일 좋아하니 많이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봐요.
네 곁에 내가 힘이 돼줄게.